뭐하고 있니 너? 응? 털 깎아가지고 딩글딩글. 미코는 뭐하니? 둘이서 싸워요? 아이고 아이고 싸워요. 장난쳐요. 형아 귀 만지고 있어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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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몸통 털을 깎아서 영 그냥 자세가 안 나오는구만. 그지? 이놈 이거 별난 놈 이거 꼴통 이거. 제니야. 꼬리 살랑살랑살랑. 웃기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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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? 형 꼬리 잡고 놀아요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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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리 잡고 놀아요. 아이고 아이고. 아빠 손 잡아? 아이고 아이고 꽁꽁꽁 꽁꽁꽁 꽁꽁꽁. 아빠 손을 왜 깨물어 이 자식아.